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분석 유튜버 스티븐한스입니다. 914회 당첨 결과는 16번, 19번, 24번, 33번, 42번, 44번과 보너스 번호 27번이었습니다. 높은 번호가 예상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상당히 너무 높은 번호가 나와서 조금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915회차 분석하기 전에 영상 아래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으로 주신 구독은 저에게서는 감동입니다. 앞으로 열심히 더 분석하겠습니다. 로또 915회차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915회 당첨 예상번호 제외수 추출 시작. 전체 번호대별 출연 횟수를 추출하고 915회 확정된 제외번호를 정한다면 이렇게 정한 확정된 제외수를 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단계별로 출연 가능 낮은 수를 정리한다면 첫 번째, 914회차 16번 출연으로 16번 이하로 출연 예상하지만 최저번호 1번에서 6번까지는 예상되지 않아서 이번에는 1회부터 914회까지 93번밖에 출연하지 않은 2번을 출연 예상번호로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914회 두 번째 당첨번호는 19번이었습니다. 19번보다 낮은 번호가 출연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으며 13번, 17번을 출연 예상번호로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 914회 세 번째는 24번 출연번호 기준으로 23, 26, 27번을 출연 예상번호로 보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914회차 네 번째는 33번 당첨번호였습니다. 33번보다 낮은 번호가 당첨 예상이 되며 30번, 31번이 출연 예상번호로 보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914의 다섯 번째는 당첨번호 42번으로 42번보다 낮은 번호를 출연 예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35번, 36번을 출연 예상번호로 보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914의 여섯 번째는 44번이 당첨번호였습니다. 그 기준으로 이번 주는 40번대 출연 예상이 되지 않아 38번, 39번으로 출연 예상번호로 보고 있습니다. 이것을 볼 색상으로 정리하면 첫 번째는 9번, 두 번째는 13번, 17번, 세 번째는 23번, 26번, 27번, 네 번째는 30번, 31번, 다섯 번째는 35번, 36번, 여섯 번째는 38, 39번으로 915회차는 이렇게 분석한 바탕으로 당첨되시길 기원합니다. 꼭 당첨되세요. 다음 영상은 스포츠토토 승부식 34회차 축구 분석 올리겠습니다. 기대에 부응하는 분석을 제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